안녕하세요. 오늘은 특별히 급매로 나온 멋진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집은 매도인의 사정으로 저렴하게 나왔으며 최근에 올리모델링이 완료되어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. 화장실과 욕실도 새롭게 리모델링되어 청결하고 깔끔합니다. 화장실은 넉넉한 크기로 설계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욕실 기구들도 전부 새 제품입니다. 새롭게 도배장판을 한방과 케이씨씨 창호가 된 샤시를 소개합니다. 거실은 큰 창문을 통해 풍부한 자연광이 들어와 하루 종일 밝고 따뜻합니다. 이런 좋은 조건의 매물은 빠르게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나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제목의 전화번호를 통해 문의해주세요. 최신식 주방은 요리를 즐겁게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. 이상 급매 개보.